근데 박사님, 예전에는 제가 듣기로는 불임 치료라고 했었거든요.
음.
근데 언젠가부터 난임 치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불임이랑 난임이랑 뭔가 그게 퍼센트가 다른 건가요? 어떤 차이가 있죠?
어, 궁금하다, 이거.
맞아, 궁금했어.
네,
이거 궁금해.
어.
그렇죠.
제가 아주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네.
네.
사실 의학적으로는 둘이 구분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어감을 좀 순화시키자라고 해서 이제 난임이라는 표현을 대신 쓰는 건데 아주 소수의 환자분들, 어려운 분들이 계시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불임이라는 말보다는 난임이라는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진짜 희망적인 말씀 해주셔서.
어. 그러니까요.
네.
네.
아니, 저는 사실 결혼 전에 혼수로 이제 첫째 아이를 장만한
음.
아이고.
경우라. 예.
아유, 기특하셔라.
아, 혼수로. 아니, 왜 이렇게 손은 왜 이렇게 하신 거예요?
<laughs>
<laughs> 무슨 의미죠?
예.
홈런이었네요, 바로.
예.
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임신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 줄 알았어요, 사실. 근데 정말 이게 아니었군요.
아, 그럴 수 있죠.
예.
그럼요.
아니, 박사님, 난임 때문에 고민하는 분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예요?
제가 궁금해하실 줄 알고 가이드분들한테 질문 하나를 던져보겠습니다.
네.
네.
질문?
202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난임 인구가 얼마나 될까요?
아니, 인구?
2020년 최근인데
2020년, 2년 전.
정답!
그러면
120만 명!
120만 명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잠깐 120만 명이면 너무 많은데?
<laughs> 젊은 인구가 몇 명인데.
정답을 말씀드리면
네.
네?
일단 2020년 기준 우리나라 난임 인구는 22만 8,380명.
오, 야, 꽤 많네요.
오, 진짜 많다.
생각보다 많아요.
근데 이 데이터가요,
응.
네.
10년 전에 2010년에 18만 3천 명이었어요.
네. 어머!
엄마야, 10년 만에.
아니, 10년 만에.
그러니까 24%, 한 25% 정도 증가한 거죠.
아니, 근데 10년 사이에 24.6%면 정말 많이 증가한 건데 이유가 있을까요?
그렇죠.
난임의 이유가 굉장히 많긴 한데요.
네.
그중에서 사회적인 현상으로 가장 중요한 게 그러니까 늦은 결혼과 출산 시도예요.
아.
결국은 열심히 일하고 캐리어를 준비하느라고 결혼이 늦어지고 결혼을 하더라도 출산 준비를 늦어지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에 따라서 난임 인구가 늘고 있는 거고, 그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모든 선진국에서 공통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네.
그렇군요. 아니, Yoon Suk-min 선수가 몇 살에 결혼하셔서 언제 낳은 거죠?
네. 제가 30살에 했습니다.
아,
예, 30살.
우와.
결혼 7년 차.
오. 그리고 좀 바로 스치면 바로 아기가 생긴다고.
우와.
예, 결혼을 하기로 합의를 하고
네.
어.
이제 아기를 갖다 보면 자연스럽게 생기겠지라고 했는데
응.
아.
그냥 바로 생겼어요.
그 진짜 비교적 이른 나이에 결혼하셨고 바로
우와.
혹시 부부가 몇 살 차이시죠?
생긴 거잖아요.
3살 차이예요.
그렇죠.
오.
언제나 여성의 나이가 중요하니까요.
아, 20대였네.
아, 제가 중요한 거 아닙니까, 선생님?
아.
남자는 개인 차이가 굉장히 커요.
그래요?
그래서 젊더라도 어려운 분들이 있는가 하면 40대 아니라 50대더라도 아주 괜찮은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요? 오.
확실히 보면 혹시 Oh Na Mi 씨 올해 나이가
저는 생일이 지나서 39입니다.
아, 꽉 찬 39.
네, 꽉
꽉 찼다.
오.
찼어요.
아.
그렇구나.
저희 교과서적으로 봤을 때
네.
네.
이제 만 39세가 아주 건강한 커플이 자연임신 시도를 한다.
네.
아.
그랬을 때 한 달에 임신 성공률이 10%가 안 돼요.
뭐야, 왜 이렇게 나죠?
진짜요?
10%요?
어?
이게 Oh Na Mi 씨가 무슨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와.
네.
오.
생물학적인 인간의 특성이 그렇습니다.
아, 그럼 어떡해.
아, 아니에요. 그래도 나미 누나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응.
제가 옆에서 보니까 운동도 많이 하시고
왜? 네. 맞아요.
맞아요.
아주 건강해요. 예, 나이는
네, 맞아.
맞아.
숫자에 불과할 뿐.
그치.
예.